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아이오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타 오늘 1.77% 상승을 하면서 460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아이오타 캔들 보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타가 핵심도의 하단 부분을 찍고 이게 박스권이었죠. 말 그대로 657원에서부터 이 475원 핵심도의 박스권 아래 구간까지 내려오니까 급하게 아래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핵심도를 상단으로 다시 한번 올리려고 하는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OBV도 고개를 바짝 들면서 다시 한번 수급 처리가 핵심 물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 HV 같은 경우에는 빠지고 있습니다. 단기 투자적인 물량들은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매도세를 가져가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아직까지 핵심도가 깨지지 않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475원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핵심도가 하방 부분까지 완전히 깨져서 내려간 거냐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단기 차익 매도는 출회가 됐고 매집 물량은 들어오고 있고 쌍봉 형태로 진행되면서 점점 점점 캔들이 얇은 봉 형태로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캔들을 크게 보시면은, 자, 여기 크게 보시면 자, 이게 딱 정확하게 나오는 수치인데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물량이 출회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랫꼬리 부분에서 매집선이 또 확보가 되면서 OBV가 올라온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쵸? HV는 거의 횡보선으로 가고 있고 OBV 같은 경우는 살짝 올라오면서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매집 처리가 굉장히 잘 되고 있는 모양이고 지금 캔들 모양이 얇은 모 형태로 진행 처리가 된다는 거는 하방 부분에 다가왔을 때에 반등 형태로 turnaround를 시키려고 하는 모멘텀입니다. 특히나 아이오타 같은 경우에는 캔들 모양이나 OBV나 HV에서 그 코인 가격의 상승과 하락을 명확하게 보여주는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 이렇게 올려쳤을 때 OBV가 따라서 올라옵니다. 말 그대로 매집 물량 처리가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갈 때, 자, OBV는 조금 빠지죠. 핵심 물량이 빠진다는 겁니다. 근데 HV는 다시 올라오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윗꼬리 부분에서 핵심 물량이 빠져나가고 아랫꼬리 부분에서 단기 투자적인 형식의 단타 트레이더들이 붙는다는 겁니다. 근데 기준점이 딱 여기가 정확하게 나눠지기 시작을 하죠. 이게 무슨 뜻이냐? 여기에서 올라오기 시작했을 때 OBV가 팍 튀어 오릅니다. 그쵸? HV는 여기서부터 쭉 빠지기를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쭉 내려가니까 HV는 완전 쭉 빼고 OBV는 이평선을 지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기간 동안 핵심 물량 자체는 늘어났고 단타, 말 그대로 트레이더들은 빠져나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예요.
이 코인은 무조건적으로 이 매수세와 매도세 그리고 핵심 물량과 단기 투자 물량에 의해서 코인 가격이 상방이냐 하방이냐가 나눠집니다. 그래서 아랫꼬리하고 윗꼬리의 캔들 모양을 계속적으로 잘 확인을 해야 되고, 매집선 구간이 어디인지 그리고 핵심도의 최바닥권을 어디로 잡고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핵심 물량이 들어오는지 단타 수급이 들어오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로 인해서 상방 포지션이냐 하방 포지션이냐 잡고 나서 고점 부분이 어디까지 갈 거냐만 딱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 자, 매집선이 항상 만들어졌던 때가 핵심도 여기 최하단 구간 쌍봉 형태로 해가지고 아랫꼬리가 세 번 달리면서 들어갔던 이 구간, 여기서도 낙폭 현상이 일어나서 코인 가격의 최하방 부분을 찍고 나서 여기서부터 수급 처리가 들어갔던 구간, 여기에서 어저께 그 매도세의 물량들이 한 번에 쭉 빠져나가면서 단타 물량들이 내려쳐버렸죠. 그러면서 윗꼬리 부분에서 차익 매물이 들어왔지만 아랫꼬리 부분에서 매집선이 들어오고 있던 물량, 여기에서도 말 그대로 475원 구간을 깨면서 내려가면서부터 바로 수급 처리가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OBV를 급상승시켰던 구간, 동일선상입니다. 동일선상. 그래서 475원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풀매수를 들어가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상방 포지션으로 돌아설 거고, 박스권으로 봤을 때 지금 1차적으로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657원 구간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거에 대한 설명은 사실 여기를 보시고 나서 윗꼬리 차익 매물 쭈르륵 나가는 거 보면은 뭐 질문의 여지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선은 안전하게 투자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핵심도상에서 우선 SW 쪽의 순환매장세, 그리고 저 주식시장에 대한 하락, 그리고 비트코인이 오늘 조금 하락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거에 대해서 저 자금이 어떻게 퍼져가면서 밈코인 쪽으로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추적을 하면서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475원의 하단 부분, 657원 구간의 상단 부분을 잡아가시면서 대응 처리해가시면 되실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이 좀 어렵거나 아니면 본인이 매수가나 매도가 이런 걸 잘 잡기가 힘드시다 하시면은 옆에 보이시는 010-4382-1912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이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대응 처리까지 해가지고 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하는지 잘 모르셨던 분들도 있으시고, 그리고 문자 발송 처리를 뭐 제가 항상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게 어차피 제가 이제 하는 김에 같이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이게 어떻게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고 있냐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매수가 뭐 78,150원 구간, 총 비중 50%, 매도가는 10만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12월 9일 날짜 2시 58분에 발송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 목요일 날에 이거 한 40% 수익률 먹고 매도 처리를 한 거거든요.
저한테 이거 받으신 분들이 꽤 있으실 텐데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이 매수가랑 매도가 잡는 거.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코인 상태, 코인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걸 전체 다 옆에 보이시는 010-4382-1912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서 발송 처리를 해드릴 거니까 다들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은 되실 것 같으시고요. 계속적으로 크레딧 코인 좀 보도록 하면은 지금 비트코인이 조금 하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그 밈코인과 비트코인은 반비례 관계로 항상 움직입니다. 뭐 비트코인이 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나오면은 여기에 자금들이 분산돼 가지고 밈코인 쪽으로 들어가는데, 자, 캔들 모양을 좀 보시면 지금 아랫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를 좀 강력하게 넣으려고 하는 모멘텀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올려쳤다가 조정폭이 나왔는데 횡보선을 가져갔다가 이 수급을 모아서 다시 한번 또 오히려 올리려고 하는 모멘텀을 가져갈 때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밈코인의 급등세에 대한 모멘텀보다는 하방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핵심 구간을 정확하게 짚으시고 그 구간에 맞춰가지고 매수가 매도가를 좀 대응 처리해가면서 수익권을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한 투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빔 쏘아 올릴 때 그때 제가 다시 한번 또 대응 처리를 계속적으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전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